자, 오늘 말씀의 제목 따라하겠습니다. 가장 강력한 믿음의 언어, 감사. 네, 오늘은 이제 추수감사 주일입니다. 그래서 추수감사 주일은 한 해 동안 지켜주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예배, 이것을 우리는 추수감사 주일 또 추수감사 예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과일로 또 이렇게 여선교회에서 또 장식도 잘 이렇게 해주셨는데, 오늘 예배를 드리면서 오늘 하루 주일을 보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한 것들을 이렇게 고백으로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나는 어느 정도의 믿음을 가지고 있을까? 나는 진짜 믿음으로 지금 살고 있는가? 이것을 점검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나는 진짜 믿음이 있는 걸까? 이것을 한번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좋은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내가 진짜로 힘든 일이 있을 때, 내 삶에 해결할 수 없는 문제가 있을 때 내가 어떻게 하고 있나라는 걸 보면, 아, 내가 지금 믿음이 있는가 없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진짜 믿음의 사람은 나에게 어떤 힘들고 어려운 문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다가왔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다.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진짜 믿음의 사람입니다. 근데 이게 말처럼 정말 쉽지 않습니다. 저도 힘든 일이 있으면 감사가 입에 잘 안 나와요. 불평하고 어떻게 해야 되지 염려하고 고민이 생기지 감사가 쉽게 잘 나오지 않습니다. 내가 좋은 일이 있고 감사할 일이 있고 기쁜 일이 있을 때 얼마든지 감사할 수 있죠. 그런데 힘든 일이 있을 때 감사하는 건 정말 쉽지 않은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누군가의 믿음을, 저 사람이 진짜 믿음의 사람인가를 볼 수 있는 방법은 그 사람이 힘든 상황에 놓여 있을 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보면 그 사람 진짜 믿음의 사람인지 아닌지를 볼 수 있다는 거죠. 얼마 전에 유퀴즈의 박미선 우리 개그우먼이 출연한 거 보신 분 있으세요? 머리가 다 빠져가지고 투병을 하다가 유퀴즈에 출연해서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나와서 고백하는 것들을 제가 이제 보게 되었습니다. 저는 박미선 개그우먼이 방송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너무 재밌게 그동안 활동하고 또 박미선 씨가 기독교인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하는 개그우먼인데, 이렇게 암에 걸렸었는지 몰랐어요. 그러다 유퀴즈에 나온 걸 보면서 깜짝 놀랐습니다. 그런데 박미선 씨가 나와서 방송에 나와서 그동안 얼마나 힘들게 투병 생활을 했는지, 그리고 이 병이 이제 암에 걸렸는데 <clears throat> 이 병은 완치되기가 쉽지 않은 병이라는 걸 또 얘기를 하는 걸 들으면서 얼마나 마음고생이 심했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암에 걸려서 항암 치료만 12번을 했다고 합니다. 뭐 저는 받아보지 않아서 모르겠지만 제가 이제 심방을 다니면서 암으로 투병하시거나 고생하시는 분들을 너무 많이 보고 얘기해 봤는데 정말 항암 치료가 하면은 너무 힘들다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방사선 치료를 16번을 했다 그러고 그렇게 투병 생활을 하는데 박미선 씨가 방송에 나와서 했던 이야기가 너무 인상이 깊었습니다. 보통 이렇게 병에 걸리면 누군가를 원망하거나 불평하기 마련인데 박미선 씨가 나와서 이러는 거예요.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투병을 하면서 너무 감사했다고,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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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감사했다는 얘기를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냐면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머리카락이 다 빠지지 않습니까? 뭐 인터넷에 검색해 보시면 완전히 머리를 밀었던 그런 사진들이 있는데 머리가 다 빠져서 치료를 받을 때 이제 털모자를 쓰고 있어야 되고 몸을 따뜻하게 이제 보호를 해야 되는데 여름에 <clears throat> 만약에 자기가 병에 걸렸으면 굉장히 더운 상태에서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너무 이 털모자를 쓰고 있어야 되니까 얼마나 덥습니까? 너무 힘들 텐데 아, 내가 겨울에 그래도 이렇게 병에 걸려서 치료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하다. 또 그전엔 몰랐는데 내가 이렇게 병에 걸리니까 주변의 연예인 동료들이 얼마나 걱정을 하면서 연락을 하고 병문안을 오고 기도해 주는지 그런 것에 자신이 너무 감사했다고 그렇게 고백하는 내용을 방송에서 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박미선 씨를 보면서 아, 이 사람은 진짜 믿음의 사람이구나. 진짜 자신의 인생에서 가장 힘들 때 정말 감사할 줄 아는 사람. 그러면서 아, 믿음은 정말 힘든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진짜 믿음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성경 인물 중에서 좋아하는 인물이 다니엘입니다. 다니엘의 그 믿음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을까? 이 말씀 오늘 잠깐 나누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다니엘은 여러분과 같은 청소년의 시기에 나라가 망했죠. 그래서 두 달이 걸리는 저 남유다로부터 바벨론까지 포로의 신분으로 거길 걸어가게 됩니다. 청소년 시기에 나라가 망했고 자기의 삶의 터전을 잃어버리고 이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지 너무나 막막한 저 이방 나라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리고 66년의 세월이 흘렀고 오늘 본문의 내용은 다니엘이 80대의 노인이 되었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동안 청소년 시기에 바벨론에 끌려가서 66년의 세월을 보냈는데 다니엘은 과연 그 66년 동안 어떤 삶을 살았을까요? <clears throat> 바벨론에 다니엘이 끌려갔을 때 제일 처음에 일어났던 일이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우상에게 바쳐진 음식을 먹지 않겠습니다라고 고백했을 때 하나님이 그런 다니엘의 믿음을 보시고 그 당시에 바벨론에서 가장 머리가 좋았던 지혜자들보다 10배가 뛰어난 지혜를 주시게 되죠. 그때부터 다니엘이 지혜롭게 믿음으로 잘 살아가게 되는데, 다니엘이 그 청소년의 시기, 20대 초반의 시기에 바벨론에 딱 끌려갔을 초창기에 그 바벨론이라는 제국 나라에서 엄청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일명 느부갓네살 왕의 공포의 꿈 사건. 들어보셨나요? 느부갓네살 왕의 공포의 꿈 사건. 어느 날 여러분, 그 당시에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세계 최강대국이었습니다. 가장 강한 나라, 제국. 그래서 영토가 굉장히 넓고 120개의 도를 다스리는 나라였어요. 그런 나라의 왕이 느부갓네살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어느 날 꿈을 하나 꾸게 돼요. 근데 너무 무서운 꿈을 꾼 거예요. 그리고 꿈을 딱 자다가 깼는데 너무 무서워서 깜짝 놀라서 깼는데 꿈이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꿈을 막 이상한 찝찝한 꿈을 꾸긴 꿨는데 어우 찝찝해 그러면서 무슨 꿈을 꿨지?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보는데 그 꿈이 잘 생각이 안 나. 답답해요, 안 답답해요? 답답하죠. 그런데 느부갓네살 왕이 너무 무서운 꿈을 꿨는데 일어났는데 생각이 안 나는 거예요. 너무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그 왕이 했던 행동이 뭐냐면 나라에서 박사, 지혜자들, 점술가, 나라 엘리트라는 엘리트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래서 뭐라 그러냐면 너희들 지금부터 내 꿈을 해석해내라.
잘 해석하는 사람 내가 상 주겠다. 근데 해석하지 못하면 너희들 큰일 날 거다. 이렇게 협박을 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 있을 거 아닙니까? 왕이 내 꿈을 해석하라 그러니까 깜짝 놀란 거예요. 꿈을, 폐하, 꿈을 얘기해 주셔야 저희가 해석할 수 있습니다. 꿈을 얘기해 주십시오. 그랬더니 느부갓네살 왕이 뭐라 그러냐면, 나도 모른다. 내가 무슨 꿈을 꿨는지도 맞춰야 되고 그 꿈도 해석해야지만 너네들 살 수 있다. 너네 만약에 이 꿈을 맞히지도 못하고 해석하지도 못하면 성경 말씀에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갈기갈기 찢어서 너희들 다 죽여버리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되죠. 그 나라의 바벨론 제국에서 가장 머리가 좋고 잘 나간다고 하는 박사들과 엘리트들인데 너무 황당한 거예요. 그리고 너무 무서운 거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 막 그러면서 이러고 있는데 그 중에 그 얘기가 다니엘의 귀까지 들어가게 됩니다. 다니엘이 그 얘기를 듣고 왕이 이제 다니엘에게도 그것을 해석할 것을 요구하고 다니엘이 그 얘기를 듣자마자 뭐 했을까요? 그렇죠. 다니엘은 기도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알려주셔서 그 꿈을 잘 해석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리고 이미 그 나라의 지혜자들은 다니엘이 기도의 사람이라는 거, 그리고 다니엘이 어떤 믿음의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니엘이 드디어 왕 앞에 서게 됩니다. 그리고 왕 앞에 설 때 이미 다니엘은 알고 있었어요. 왜냐하면 다니엘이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아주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그 어떤 꿈을 꿨는지 그리고 그 꿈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지까지 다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다니엘이 딱 왕 앞에 나가서, 왕이시여, 제가 이제 그 꿈을 한번 마치고 해석해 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왕도 몰라요. 자기가 무슨 꿈을 꿨는지. 근데 어쨌든 하겠다고 하니까, 그래? 그럼 한번 얘기해 봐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전까지 그 누구도 왕 앞에 어떤 꿈을 맞는지 일단 제가 한번 맞춰보겠습니다라고 한 사람도 없었어요. 왜 없었을까요? 괜히 말했다가 그냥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근데 다니엘이 얘기를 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왕이시여, 왕이 이런 꿈을 꾸었는데 라고 말을 하기 시작하는 순간 느부갓네살 왕이 그 꿈이 생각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얼핏 뭔가 막 했는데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꿈 얘기를 하자마자 오, 맞아. 그 꿈이었어. 그러면서 막 소름이 왕이 돋으면서 너무 깜짝 놀랍니다. 정말 깜짝 놀래요. 오, 그래, 맞아. 그 꿈이었다. 그래, 계속해봐라. 그래서 이렇게 하셨고 이렇게 이런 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꿈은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왕이 진짜 기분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야! 그러면서 왕이 기분이 좋음과 동시에 다니엘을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어요. 이 사람은 사람이 아니구나. 너는 너가 믿는 신이 누구냐? 하나님인 걸 알고 다니엘이 믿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하나님이 진짜 신인 것을 이 느부갓네살 왕이 인정합니다. 그리고 그 즉시 했던 행동이 뭐냐면, 다니엘이라고 했냐? 앞으로 너가 이 나라의 총리가 되거라. 그러면서 다니엘을 그 나라의 총리로 세워버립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가장 강대국의 나라가 어느 나라라고요? 바벨론, 지금으로 말하면 미국과 같은 나라예요. 총리라는 역할은 그 나라의 왕 다음으로 높은 사람이에요. 다니엘의 나이는 이제 20대 초반입니다. 20대 초반에 지금 막 하람 선생님 정도 나이에, 중반인가? 아니, 너무 많다. 우리 유리 선생님 정도 나이에 몇 살이에요? 23. 그 정도 나이에 한 나라의 총리가 된 거예요. 이거는 여러분 엄청난 일입니다. 그것도 다니엘의 신분이 뭐예요? 포로예요. 그 나라의 포로로 끌려온 사람이 전국에서 가장 강한 나라의 총리가 되었다는 것은 정말 그 당시에는 파격적인 일이었어요. 그렇게 해서 다니엘의 인생이 점점점 성공의 인생으로 가는데 63년 동안을 총리로 나라를 잘 다스리게 됩니다. 그 당시에 바벨론의 왕이 63년 동안 4번이 바뀌었어요. 여러분, 나라의 왕이 바뀌면 그 당시, 특별히 그 당시, 지금도 그렇지만 그 당시 고대 근동 사회에서 왕이 바뀌었을 때 왕 밑에 있던 신하들이 완전히 다 바뀌는 것이 그 당시의 문화이자 대부분의 관례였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은 만약에 다음에 왕이 바뀌었으면 그냥 좌천되거나 오히려 죽음을 당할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무려 4번의 왕이 바뀔 때마다 그 바뀐 왕들이 하나같이 다니엘을 계속 총리로 그 나라에 앉히게 됩니다. 넓은 개념으로 보면 이건 하나님의 은혜고 섭리이고, 또 하나는 왜 그렇게까지 했냐면 다니엘이 그만큼 나라를 너무 잘 다스리고 지혜가 뛰어났기 때문에 다니엘을 대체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어요. 굉장히 인정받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왕이 4번이나 바뀔 동안에 그 나라의 총리로 계속 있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벨론 나라가 다니엘이 80대 초반의 나이에 망하게 됩니다. 나라가 망했어요. 세계에서 가장 강했던 바벨론 나라가 망했어요. 누구한테 망했을까요? 패자로 시작하는데. 그렇죠. 페르시아라는 제국이 점점 떠오르다가 바벨론을 치고 결국에 페르시아가 짱을 먹습니다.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나라. 그러니까 바벨론이 가지고 있던 영토를 페르시아가 그대로 가지고 오고, 바벨론의 식민지로 있던 수많은 나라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해방이 됐을까요? 아니면 자연스럽게 페르시아의 식민지로 들어갈까요? 해방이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페르시아의 속국으로, 식민지로 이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남유다도 자연스럽게 이제 페르시아의 식민지 통치로 들어가는 거예요. 자, 이제 아예 나라가 바뀌었어요. 그러면 다니엘은 어떻게 됐을까요? 이건 더 말이 안 되는 게, 나라가 바뀌면 당연히 그 나라의 총리를 세우는 게 당연한 거죠. 근데 다니엘이 바뀐 나라의 총리가 또 됩니다. 근데 여러분, 페르시아라는 나라는 바벨론과 비교도 안 되는 엄청난 영향력이 큰 나라였어요. 일단 영토가 바벨론도 그 당시에 120개의, 지금 우리 강원도, 충청도 이런 도가 120개가 있을 정도로 엄청난 넓이의 영토를 가지고 있었는데, 페르시아라는 나라는 그 영토의 4배에서 5배 영토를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넓은 나라예요? 제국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그 제국의 왕이 이제 그 제국을 다 다스려야 되는데 너무 넓으니까 그걸 다스리려면 아주 유능한 지도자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저 망한 바벨론이란 나라에 다니엘이라는 총리가 그렇게 머리가 좋고 지혜가 뛰어나고 행정 능력이 다른 사람이 범접할 수 없는 대단한 사람이다. 80의 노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너무 그것을 잘하니까 페르시아의 왕이 다니엘을 부릅니다. 그리고 나라가 너무 넓으니까 총리를 3명을 세우는데 그 3명의 총리 중에 다니엘을 세우게 되고 다니엘을 3명의 총리 중에서 수석 총리로 세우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거는요, 굉장히 더 파격적인 일이었어요. 2명의 총리들이 다니엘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와, 우리가 페르시아 세계 최강대국의 총리가 돼서 너무 좋다 그러면서 좋아하면서도 다니엘을 바라보면서 기분이 나쁜 거예요. 야, 저 포로의 나라, 저 조그만 코딱지만한 나라에 저 다니엘이라는 저 늙은 저 노인이 왜 우리를 놔두고 수석 총리가 되는 거야? 어우, 왜 그런 거지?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서 그 두 명의 총리들이 다니엘을 시기하고 그리고 다니엘을 죽이기 위해서 음모를 꾸미게 됩니다. 이게 그 유명한 다니엘 사자굴 사건 다 아시죠? 그래서 음모를 꾸미는데 어떻게 꾸미냐면 왕에게 법률을 하나 만들어 달라 그러죠. 왕이시여, 모든 백성들은 왕에게만 기도하고 절해야 되는데 왕을 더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법을 하나 만들면 좋겠습니다. 왕이시여, 지금부터 30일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기도하는 자는 저 사자굴에 넣는 법률을 만들어 주십시오. 도장을 좀 찍어 주십시오. 그러니까 왕은 뭐 그냥 어우 그래? 그럼 내가 높아져야지. 그러니까 알았어. 그리고 도장을 딱 찍어주죠. 그것을 다니엘이 알게 되죠. 그리고 다니엘은 포로 생활 그 청소년기의 시기부터 60년이 넘는 세월 동안 다니엘은 항상 하나님 앞에 좋은 신앙의 습관이 하나가 있었는데 자기 방에서 창문을 열고 자기의 조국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을 향해서 하루에 3번씩 기도하는 습관을 평생을 한 번도 빼놓지 않고 그렇게 기도했던 사람이에요. 다니엘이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아, 내가 창문을 열고 기도하면 나를 죽이기로 하는 저 사람들이 나를 잡아가고 나는 사자굴에 밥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다니엘은 다 알고 있었어요. 다니엘은 그때 선택할 수 있었습니다. 아, 내가 지금 내가 기도 이렇게 창문을 열고 기도하면 나 사자밥 되는구나. 무서움이 있었겠죠. 근데 다니엘이 거기서 선택할 수 있었어요. 어, 그래? 너네가 지금 음모를 꾸며서 나를 죽이려고 하는구나. 그럼 내가 창문을 닫고 몰래 기도하면 되지.
이렇게 그냥 기도를 자기 혼자 방에서 할 수도 있었어요. 그럼 모르잖아요. 근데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자기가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 여전히 창문을 열고 기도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이 굉장히 감동적입니다. 오늘 말씀 10절 말씀에 그게 나와 있는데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맨 마지막에 뭐 했더라고요? 감사하였더라. 하나님, 저 사자굴에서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고백한 게 아닙니다. 자기가 이렇게 기도해서 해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도 사자굴에 잡혀 들어가서 죽을 수도 있는 상황에서도 다니엘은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이게 진짜 다니엘이 믿음으로 살았다는 증거입니다. 자기가 죽을 수도 있는 위기의 상황에서 자신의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그 자신의 인생의 가장 큰 심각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 이것이 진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가장 가장 강력한 믿음의 언어는요, 감사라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가장 강력한 믿음의 언어는 감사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지금 살고 있는지 안 살고 있는지를 행동을 통해 나타낼 수 있는 가장 큰 비결은 우리가 감사를 할 수 있냐 없냐를 볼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니엘 이처럼 정말 다니엘이 믿음으로 감사의 고백을 했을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셨어요? 안 지켜주셨어요? 다니엘을 지켜주셨습니다. 사자굴에서 다니엘을 지켜주셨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정말 힘들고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힘들고 어렵지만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 앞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것을 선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지키시고 날마다 보호하시는데 아무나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게 아니라 진짜 믿음으로 살고 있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정말 철저하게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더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이 그래서 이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또 이 추수감사를 지내면서 여러분의 삶에 어떤 문제가 있을지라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것은 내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문제고 어려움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혁이가 이제 청년부에 이제 올라가고 이제 고3 수능 시험을 치렀는데 이제 아유, 성혁이 어디 있죠? 어디 있어요? 아, <laughs> 미안해, 얘기 자꾸 해가지고. 이제 성혁이 얘기할 수 있는 날도 이제 별로 안 남았네. 너무 아쉬운데 이제 대학 원서를 썼는데 대학 이제 몇 개를 썼는데 두 개가 먼저 떨어진 거예요. 근데 저한테 하는 얘기가, 그래도 목사님 어떤 결과가 있던지 그래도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죠 라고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이렇게 할 때 제가 감동을 받았어요. 그러니까 지금 고3 수험생 친구들, 대학을 합격한 친구도 있고 합격을 못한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을 못한 우리 결국에는 합격을 못할 수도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이 나의 삶을 선하게 인도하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라고 믿음의 고백을 할 때 하나님이 그 인생을 결국에 책임져 주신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을 지내면서 또 이제 2025년을 마무리하면서 여러분에게 어떤 일이 있던지 감사의 고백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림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니엘은 죽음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의 기도를 올려드렸던 것처럼 우리도 어떤 삶의 문제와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여전히 신뢰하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고백과 감사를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